샬롬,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이 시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저희들 나왔습니다. 주님께 의지하오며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어서 참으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저희들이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욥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인데요. 읽기 전에 말씀을 간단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욥은 자신을 동정하지 않는 친구들을 개울처럼 변덕스러우며 두려운 일을 보고 겁낸다고 말합니다. 욥은 자신에게 허물이 있으면 가르쳐 보라고 하며 친구들을 향해 고아를 제비 뽑고 친구를 팔아넘기는 자들이라고 질책합니다. 욥은 자신의 의가 건재하니 친구들에게 돌아오라고 요청합니다. 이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욥기는 구약의 여러 책 중에서 문학적 가치로 볼 때 최고의 책으로 꼽히는 걸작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시적으로 지어진 글의 기술이나 문학적 구성만을 놓고 평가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인류 최대의 수수께끼이면서 어려운 문제인 고난 혹은 의인의 고난이라는 부분을 다루어내는 신학적 토론의 깊이와 넓이를 두고 내리는 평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삼 장에서의 욥이 쏟아낸 비탄의 독백을 듣고 욥의 친구들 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가장 먼저 대답한 내용이 지난 사 장, 오 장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사, 오 장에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사실 진정한 친구라고 한다면 우리가 좀 부족하지만 그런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훈계와 책망으로 욥을 가르치려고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엘리바스의 말에 동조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욥은 그런 그들에게 서운해하며 그들을 개울처럼 변덕스럽다고 합니다. 여기서의 개울은 팔레스타인 땅의 계절천을 가리킵니다. 팔레스타인의 계절천은 비가 오는 겨울에는 녹은 눈과 함께 시내를 이루지만 더운 여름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광야에서의 대상, 즉 상인들이나 순례자들이 겨울에 마셨던 기억을 따라 여름에 그 물을 다시 마시기를 기대하며 찾아왔지만 그곳에서 더 이상 물을 찾을 수 없는 것처럼 욥은 그의 친구들에게 위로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질타와 비난이 날아왔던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이 풍요롭게 살던 그때에는 욥에게 친절하며 다정하게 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욥이 친구들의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상황이 되자 오히려 상처를 주었으니 욥의 실망은 당연한 것이죠. 고통받는 자에게는 가르침보다는 동정심이 훨씬 필요합니다. 이런 동정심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처럼 시험을 겪으셨기에 우리를 넉넉히 이해하고 동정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긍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받은 그 예수님의 긍휼을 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욥처럼 의인도 아니었지만 그런 우리 죄를 담당하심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처럼 고통의 원인을 논리적으로 찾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것들에게 그 크신 십자가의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의 변한 모습에 더 실망하면서 욥은 친구들을 향해 그들이 자신의 말을 잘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즉, 자신은 범죄하지 않았기에 친구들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그가 처한 상황과 그의 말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듣고 이해해서 욥이 무죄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욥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지식으로 욥을 판단했을 것입니다. 즉, 그들의 기준, 그들이 가진 선입견으로 욥의 말에 진심으로 기울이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이야기를 아무런 선입견 없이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진정한 위로자이며 친구가 되는 사람이죠. 우리에게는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토해내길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의 고통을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내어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똑같이 힘들어하는 우리 형제들의 고통에 귀 기울이며 그들을 위해 함께 간구할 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어하며 슬퍼하는 사람들은 항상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인가 답을 주지 못할 것이라고 그들을 피하기보다는 먼저 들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된 위로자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적용 질문 중에 고통당하는 친구의 필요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에 적합한 태도로 위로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도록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자신이 겪는 부당한 고난을 누군가 알아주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찾아왔을 때 그는 따뜻한 위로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아픔을 알아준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가 봅니다. 형제라고 부를 만큼 가까웠던 친구들의 태도에서 욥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어, 친구들이 보여준 우정은 급하게 흘러 필요할 때 길어서 쓸 수 없는 개울의 물살 같습니다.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요 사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음, 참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는 어, 고통과 함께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도 역시 그들 각자의 고통으로 힘들어할 때 저희들이 그러한 강팍한 조언이나 또한 부질없는 그러한 충고를 어, 늘어놓았던 것들 주님 회개합니다. 이런 저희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저희들 옆에서 저희들의 모든 것을 들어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어서 참으로 고통받고 외로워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들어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함으로 참된 주님의 그 위로자로 그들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참된 위로자 되신 주님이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